이공이일 고일 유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십삼 번 문제입니다. 선생님 교재는 오 번이고요. 산소와 암모니아 분자를 화학결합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. 자, 그림 보자. 여기 오, 오죠? 오투니까 자, 오, 오 있고요. 됐죠? 가운데 그죠? 공유 두 쌍이네, 그죠? 이중결합. 됐죠? 비공유 이렇게 두 쌍 보이고요. 여기도 두 쌍 이렇게 보이지, 그죠? 찍어주면 이렇게, 그죠? 두 쌍, 여기도 이렇게 두 쌍, 이렇게. 됐지? 옆에 암모니아, 암모니아. 자, N이 있고요. H, H, H겠지, 그죠? 자, N이 있고요. H, H, H인데, 자, 한 쌍씩, 한 쌍씩, 한 쌍씩 공유하고 있네, 그죠? 이렇게 한 줄씩, 그죠? H, H, H 쓰고요. 그 다음에 비공유기 한 쌍 있다, 그죠? 이렇게 띡띡 찍어주고, 그죠? 그럼 됐지? 될까? 풉니다. 자, 이번에 엔에이치 쓰리. 자, 질소나 수소는요, 다 비금속 원소죠? 이온결합이 아니라 공유결합이죠. 공유결합, 그죠? 어, 틀렸습니다. 이온결합은 금속, 비금속. 공유결합이 비금속, 비금속. 그죠? 얘들은 비금속, 비금속이니까. 됐지? 이번에 질소와 산소는 같은 주기? 자, 둘 다 이 주기죠. 이 주기. 그죠? 두 번째 껍질. 참고로 질소는 십오 족이고요. 산소는 십육 족이죠. 그죠? 어쨌거나 같은 주기, 이 주기 맞네요. 자, 뒷번에 공유하는 전자쌍수 한번 볼까? 자, 공유 오투는 두 개죠? 두 쌍이죠. 그죠? 어, 두 개. 비공유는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개네. 됐죠? 여기도 공유는 한 줄, 둘, 세 줄, 세 쌍이죠. 그죠? 세 쌍. 됐죠? 비공유는 여기 위에 있네. 하나. 그죠? 이렇게. 자, 공유는 공유야 엔에이치 쓰리 금방 했죠. 그죠? 몇 개? 세 쌍. 됐죠? 오투 몇 개? 두 개. 두 쌍. 정리하고 더 많죠. 어, 틀렸습니다. 됐죠? 따라서 이공이일 고일 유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요. 선생님 교재는 오 번이었고요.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.